믿음의 필요성. 65. 어떤 상황에서든 믿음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란 없다. 문제의 어떤 측면을 다른 곳으로 옮기든 문제의 해결은 불가능해진다. 문제의 일부를 다른 곳으로 옮기면 문제의 의미가 상실될 수밖에 없는데 문제의 해법은 문제의 의미에 내재하기 때문이다. 너의 모든 문제가 이미 해결되었지만 내가 자신을 그 해법과 떼어놓았을 수도 있지 않겠는가? 하지만 너는 무언가가 행해진 곳, 그리고 그것이 행해졌음을 내가 보는 곳에 믿음을 둘 것이다. 상황이란 생각들의 만남이기에 곧 관계다. 내가 만약 문제를 지각한다면 그 이유는 생각들이 갈등한다고 판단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목표가 진리라면 이것은 불가능하다. 그렇다면 몸에 관한 아이디어가 분명 침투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마음들은 공격할 수 없기 때문이다. 66. 몸에 대한 생각은 믿음 없음의 표시이다. 몸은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이다. 관계로 몸이 침범해 들어오는 것, 즉 상황에 대한 너의 잘못된 생각이 이어서 너의 믿음 없음을 정당화해준다. 너는 이런 잘못을 하겠지만 전혀 걱정하지 말라. 그러한 잘못은 중요하지 않다. 믿음 없음을 믿음으로 가져간다면 그것은 결코 진리를 방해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믿음 없음을 진리와 맞서는 데 사용한다면 그것은 항상 믿음을 파괴할 것이다. 너에게 믿음이 결핍되어 있다면 믿음이 상실된 곳에 믿음을 회복해달라고 요청하라. 그리고 내가 마치 믿음을 부당하게 박탈당하기라도 한 듯이 다른 곳에서 믿음을 보상받으려고 하지 말라. 67. 어떤 상황에서든 내가 주지 않은 것만이 결핍될 수 있다. 그렇지만 다음을 기억하라. 거룩함이라는 목표는 너희의 관계를 위해 세워진 것이지 너희에 의해 세워진 것이 아니다. 그 목표가 너희가 세운 것이 아닌 이유는 거룩함이란 단지 믿음을 통해서만 보이는 것이기 때문이다. 서로에 대한 너희의 믿음은 너무도 제한적이고 미약했기에 너희의 관계는 거룩하지 않았다. 세워진 목표에 부응하려면 너희의 믿음이 더 강해져야 한다. 그 목표의 실제성이 이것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너희는 평화와 믿음이 별개로 오지 않음을 볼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과연 어떤 상황에서 서로에 대한 믿음 없이도 신실할 수 있겠는가?
68. 내가 처한 모든 상황은 단지 너의 관계를 위해 세워진 목표를 이루기 위한 수단일 뿐이다. 내가 상황을 다른 무언가로 본다면 너에게는 믿음이 없는 것이다. 너의 믿음 없음을 사용하지 말라. 믿음 없음이 들어오게 하여 차분히 바라보되 사용하지는 말라. 믿음 없음은 환상의 하인으로서 자신의 주인에게 아주 신실하다. 내가 믿음 없음을 사용한다면 그것은 너를 곧장 환상으로 끌고 갈 것이다. 그것이 제공하는 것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 그것은 목표를 방해하지는 않지만 목표가 너에게 갖는 가치를 방해한다. 믿음 없음이 제공하는 평화의 환상을 받아들이지 말고 그것이 제공하는 것을 바라보고 환상임을 인식하라. 69. 믿음이 진리와 관련되어 있듯 환상이라는 목표는 믿음 없음과 밀접히 관련되어 있다. 이미 진리에 바친 상황에서 어떤 사람이 자신의 역할을 완벽하게 이행하리라는 믿음이 없다면 너희의 헌신은 갈라져 있는 것이다. 따라서 너희는 서로를 믿지 않았고 믿음 없음을 사용하여 서로를 적대한 것이다. 어떤 관계의 거룩함이 그 관계와 함께 모든 곳에 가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거룩하지 않은 것이다. 거룩함과 믿음이 함께 가듯 관계의 믿음도 관계와 함께 모든 곳에 간다. 목표의 실제성이 목표를 이루는데 필요한 모든 기적을 불러일으켜서 성취할 것이다. 어떤 기적도 너무 작거나 크지 않고 너무 약하거나 압도적이지 않으며 다만 목표의 용도와 목적에 맞추어 부드럽게 돌려질 것이다. 목표가 우주를 섬기듯 우주가 기꺼이 목표를 섬길 것이다. 단지 방해하지만 말라. 70. 너의 내면에는 성령의 목표가 확고히 세워졌으며 그 안에 자리 잡은 권능은 무한에 대한 너의 빈약한 이해를 훨씬 뛰어넘는다. 그러므로 너는 너와 함께하는 힘이 얼마나 큰지 짐작도 하지 못한다. 너는 이 힘을 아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 힘은 너무도 강력해서 별들을 지나 그 너머의 우주에까지 가닿을 수 있다. 그러나 내가 그 대신에 믿음 없음을 사용하려 한다면 너의 빈약한 믿음 없음이 그 힘을 쓸모없게 만들어버릴 수도 있다. 71. 하지만 다음에 대해 잘 생각해보고 믿음 없음의 원인에 대해 배워라. 너는 상대방이 너에게 한 행위 때문에 그를 비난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내가 정말로 그를 비난하는 이유는 내가 그에게 행한 것 때문이다. 너는 상대방의 과거가 아닌 너의 과거 때문에 그를 비난한다. 그리고 너는 너의 과거 모습 때문에 상대방을 믿지 않는다. 하지만 상대방처럼 너도 너의 과거 모습에 대해 죄가 없다. 전혀 존재한 적이 없는 것은 원인이 없으며 존재하지 않기에 진리를 방해하지도 않는다. 믿음 없음에는 원인이 없지만 믿음에는 원인이 있다. 그 원인은 자신의 목적을 공유하는 모든 상황에 들어와 있다. 진리의 빛이 그 상황의 중심에서 뻗어나와 그 상황의 목적이 부르는 모든 이에게 도달한다. 그것은 모든 이를 부른다. 너의 전체 관계를 모든 측면에서 포함하지 않거나 모든 부분에서 완성하지 않는 상황이란 없다. 너 자신의 일부를 어떤 상황 바깥에 두면서 그 상황을 거룩하게 유지할 수는 없다. 그 상황은 너의 전체 관계의 목적을 공유하며 자신의 의미를 그 목적으로부터 얻기 때문이다. 72. 모든 상황에 너희가 서로에게 주는 믿음을 가지고 들어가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너희 자신의 관계에 대한 믿음이 없는 것이다. 너희의 목적이 너희 안에서 믿음을 불러일으켰듯 너희의 믿음은 이와 같은 목적을 공유하자고 다른 이들을 부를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한때 자신을 환상으로 이끌려고 사용한 수단이 진리를 위한 수단으로 변형되는 것을 볼 것이다. 진리는 믿음을 불러일으키고 믿음은 진리를 위한 자리를 만든다. 성령이 너희의 목적을 자신의 목적으로 바꿔서 너희 관계의 목적을 바꿨을 때 성령이 그곳에 둔 목표는 너희가 들어가거나 앞으로 들어갈 모든 상황으로 확장되었다. 따라서 모든 상황은 상황을 목적 없이 만들 수도 있었던 과거로부터 자유로워졌다. 73. 모든 상황에서 너희와 함께 걷는 성령으로 인해 너희는 믿음을 불러일으킨다. 너희는 더 이상 완전히 정신 이상도 아니고 혼자도 아니다. 하느님 안에서 외로움은 한낱 꿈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너희는 성령의 목표를 공유하는 관계 안에 있기에 외로움과 떨어져 있다. 왜냐하면 진리가 왔기 때문이다. 진리는 믿음을 강력하게 불러일으킨다. 진리에 맞서 믿음 없음을 사용하지 말라. 진리는 너희를 구원과 평화로 부르기 때문이다.